삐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스팀세일게임 추천 탑 파이브입니다. 이번 주에도 어김없이 다양한 게임들이 할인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어떤 게임을 구매할지 고민하고 계실 분들을 위해 다섯 개의 게임을 소개할 예정이니 참고해 주시길 바라며, 본격적으로 이번 할인 기간에 구매할 만한 작품은 무엇이 있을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볼까요? 첫 번째는 둠 이터널입니다. 잔인한 묘사가 많지만 시원시원한 액션을 체험할 수 있는 에프피에스 장르의 게임으로 팔월 삼십일일까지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인 만 천 원에 구매할 수 있는 작품인데요. 게임은 악마들의 침공으로부터 지구를 지키는 내용을 다루고 있으며, 보통 에프피에스 장르의 게임들이 반사신경 같은 플레이어의 피지컬이나 은폐 엄폐 같은 플레이 방식을 요구하고 있지만 둠 시리즈는 예전부터 보이면 그냥 다 죽인다라는 화끈한 면을 내세우고 있어 에프피에스 장르의 게임을 어려워하던 분들이어도 쉽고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작품입니다. 거기에 더해 전투 샷건, 플라즈마 소총, 전기톱, 화염 방사기 등 다채로운 스타일의 무기도 존재하고 적으로 등장하는 악마마다 약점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러한 약점을 파악하면서 공략하는 맛도 느낄 수 있으며, 알피지 장르에서 자주 볼 수 있는 레이드처럼 등장하는 보스들이 phase별로 다른 패턴을 보여줘 패턴을 파악하면서 싸우는 재미도 체험할 수 있고, 무기 업그레이드나 스탯 등의 육성하는 재미와 부족한 체력과 탄약을 커버하는 전기톱 글로리 킬 같은 근접 전투나 퍼즐 요소에 더해 수집 요소까지 다채로운 플레이를 지원해 지루할 틈 없이 플레이할 수 있어 이천이십 년에는 여러 매체에서 올해의 게임상인 고티에도 선정되었고 메타스코어 팔십팔 점에 유저 평점 팔 점 팔 점으로 높은 평가까지 받은 작품이니 시원시원한 에프피에스 장르의 게임을 체험해보고 싶은 분들이나 만원대로 명작 게임을 플레이해보고 싶은 분들이라면 둠 이터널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보더랜드 쓰리입니다. 언제나 광기 섞인 모습을 보여주는 독특한 컨셉의 일 인칭 슈팅 알피지 장르의 게임으로 구월 삼일까지 칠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인 만 육천이백이십 원에 구매할 수 있는 작품인데요. 게임은 수많은 종류의 총기를 사용해 싸우면서 아이템을 파밍하는 맛이 있는 loot shooter만의 재미를 제대로 체험할 수 있고, 시리즈 특유의 카툰풍 그래픽과 뛰어난 타격감을 비롯해 클래스별 다른 스킬 트리가 존재해 여러 캐릭터를 플레이해보며 육성해본다거나 개그와 광기가 섞인 싱글 캠페인 모드로 혼자 게임을 즐기거나 온라인 협동 플레이를 지원하기 때문에 다른 유저나 친구들과 함께 게임을 플레이할 수도 있는 등 여러가지 매력이 있어 호불호가 조금은 갈리지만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작품 중 하나입니다. 거기에 더해 전작에 비해 파쿠르나 슬라이딩 같은 좀 더 역동적인 액션이 추가되었고 여러 보상을 획득하는 재미가 있는 슬롯 머신이나 속성에 따라 다른 효과를 낼 수 있어 여러 속성의 무기를 수집하는 맛도 있으며 보더랜드의 꽃이라 할 수 있는 보스전은 여전히 매력적이고 본편보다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시즌 패스도 여러 존재해 한번 시작하면 꽤 오랜 시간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이외에도 가디언 랭크 사륙의
투기장 같은 여러가지 엔드 컨텐츠가 존재하고 생각 없이 플레이하기에 좋은 작품이지만 청소년 이용 불가 판정을 받은 게임이라 다소 잔인한 연출이나 과격한 표현이 나오니 이 점을 참고하시길 바라며, 아이템을 파밍하는 재미가 있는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이나 에프피에스 스타일의 전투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보더랜드 쓰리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세키로 섀도우 다이 트와이스 고티 에디션입니다. 소울 시리즈로 유명한 프롬 소프트웨어에서 개발한 액션 장르의 게임으로 구월 육일까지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인 이만 구천구백 원에 구입할 수 있는 작품인데요. 게임은 데몬즈 소울, 다크 소울, 블러드본, 엘든링의 제작을 맡은 디렉터가 총괄해 특유의 어두운 분위기와 높은 난이도를 보여주고 있으며, 다른 작품들은 플레이 방식이 거의 동일한 반면 세키로는 적에게 들키지 않은 상태에서 사용할 수 있는 공격이나 적의 대화를 엿듣고 주변 상황과 맵을 파악할 수 있는 잔입 요소가 존재해 조금 색다른 플레이를 체험할 수 있고, 공격 방식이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조작에 적응하기까지 조금 시간이 걸리지만 익숙해지면 다채로운 전투를 체험할 수 있어 화려한 액션을 즐길 수 있는 작품입니다. 거기에 더해 닌자를 컨셉으로 삼고 있기 때문에 수리검을 비롯한 장치우산 같은 독특한 도구들도 존재하고 닌자 기술이나 권법 등 여러 스킬 트리까지 있어 캐릭터를 육성하는 재미도 느낄 수 있는 등 많은 장점으로 인해 이천십구 년 올해의 게임인 고티에 선정되었으며 메타스코어 팔십팔 점에 유저평점 팔 점 오 점의 높은 평가까지 받아 명작 게임 중 하나로 뽑히고 있는 작품입니다. 이외에도 높은 난이도로 인해 도전 욕구를 자극한다는 점이나 진입할 루트를 정하거나 약점이 존재하는 적들을 파악하는 등 나름 전략적인 요소도 많은 편이며 빠른 템포의 전투와 베기, 튕겨내기, 찌르기, 간파, 회피, 유파 기술과 의수도구 등 다양한 요소를 통해 손맛도 느낄 수 있으며 몰입감 높은 스토리와 뛰어난 비주얼 및 비지엠까지 많은 특징과 매력이 존재하는 게임이니 높은 난이도의 액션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이나 다크소울 같은 프롬 소프트웨어의 게임을 재미있게 플레이하셨던 분들이라면 세키로 섀도우 다이 트와이스 고티 에디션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는 지티에프오입니다. 협동 플레이 위주의 호러 에프피에스 장르 게임으로 네 명의 플레이어로 구성된 죄수팀이 되어 교도관이 지시한 미션을 수행하는 내용의 작품인데요. 게임에서는 좀비 같은 모습을 한 슬리퍼라 불리는 괴생명체들이 살고 있는 폐쇄된 연구소 내부로 들어가 미션을 완료하기 위해 필요한 물건을 찾는다거나 봉쇄된 구역으로 들어가기 위한 키를 찾는 등 스릴 넘치는 미션을 진행해야 하는데, 보통의 좀비 에프피에스 게임들처럼 많은 좀비들을 시원하게 학살하는 것이 아닌 플레이어의 캐릭터들의 체력은 약하고 자원 아이템마저 없는 상태가 지속되며 슬리퍼들은 굉장히 강하면서도 많은 수로 공격해오고 맵에 있는 아이템들이나 적들의 스폰 지점까지 랜덤하기 때문에 공략조차 어려워 스팀 댓글에서는 다크소울의 에프피에스 버전이라는 글이 보이는 등 높은 난이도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게임의 분위기가 굉장히 어둡고 슬리퍼와의 전투가 발생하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진행되기 때문에 긴장감이 넘치지만 막상 전투에 돌입하면 시원한
에프피에스식 전투로 많은 슬리퍼들과 여러 아이템을 사용하며 싸우는 전투를 체험할 수 있으며 협동이 많이 필요해 친구와 함께하기에도 좋은 작품이라는 점 등 여러가지 장점이 있어 스팀에서 매우 긍정적인 평가도 받고 있습니다. 게임은 구월 팔일까지 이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인 사만 칠천사백구십 원에 구입할 수 있으니 하드한 난이도의 협동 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이나 호러 소재의 에프피에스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은 지티에프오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다섯 번째는 더 아우터월드입니다. 폴아웃으로 유명한 개발사 옵시디언에서 개발한 알피지 장르의 게임으로 구월 십일까지 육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인 이만 칠백구십 원에 구입할 수 있는 작품인데요. 게임은 미래 우주 식민지를 배경으로 일어나는 사건을 다루고 있으며 다양한 엔피씨들과의 만남 및 선택 등으로 게임의 엔딩이 바뀌는 멀티 엔딩 시스템을 보여주고 있어 플레이어는 게임을 진행하면서 마주하게 되는 다양한 상황 속에서 몰입감 있는 선택을 할 수 있는 점이 특징인 게임입니다. 또한 폴아웃 시리즈와 비슷한 슈팅 형태의 전투를 비롯해 다양한 무기와 스킬이 존재하기 때문에 취향에 맞는 스타일로 전투를 체험할 수 있고, 정확하게는 오픈 월드의 게임은 아니지만 그와 비슷하게 행성을 선택하고 그 행성 안에서는 오픈 월드 같은 느낌으로 자유롭게 이동이 가능하다는 점이나 개성 있는 동료 엔피씨들과 함께 플레이할 수 있는 요소, 가벼운 개그가 많이 들어가 있어 유쾌하게 플레이할 수 있다는 점, 확장팩을 통해 새로운 스토리와 무기까지 추가할 수 있어 메타스코어 팔십이 점에 유저평점 칠 점 삼 점으로 준수한 평가를 받고 있는 작품입니다. 다만 단조롭고 짧은 분량의 스토리나 다소 쉬운 난이도의 전투를 비롯해 취향을 많이 타는 개그 등 나름의 단점도 많은 작품이니 이 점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작년 이쓰리에서 후속작인 아우터월드 투가 공개되었기 때문에 미리 즐겨봐도 좋을 것 같은 작품이니 개발사의 작품인 폴아웃 시리즈를 좋아하셨던 분들이나 가벼운 슈팅 알피지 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더 아우터월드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스팀세일게임 추천 탑 파이브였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게임들 이외에도 다양한 게임들의 할인이 진행되고 있으니 스팀에 접속하셔서 한번 살펴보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만약 아쉽게도 오늘 소개해드린 게임들 중 취향에 맞는 게임을 찾지 못하셨다면 제 채널에 스팀에서 플레이할 수 있는 다양한 게임들을 추천해드리고 있으니 한번 시청해보시고 참고해서 즐길만한 게임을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끝으로 오늘의 영상이 재미있거나 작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실 거라 믿고 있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